Here right now, here right now.
오늘 포함해서 7번 정도 남았을 거예요. 8번인가 남았을 거예요. 8번 정도 남았는데 8개월이라는 시간이 안 갈 것 같았는데 금방 갔네요. 금방 갔고 제 나름대로는 고스트라는 작품 자체가 또 새로운 도전이었고 또 많은 공부가 됐던 작품이고 이 작품 끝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작품을 만났을 때 좀 더 무대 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요. 너무 고마운 작품이고 감사한 작품이고 또 좋은 동생들도 많이 사귀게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하고요. 막공을 앞둔 소감은 참 아쉽네요. 아쉽고 이제 조금 알 것 같은데 막공이란 항상 그렇더라고요. 막공이 오면 뭔가 느낌이 오는데 알 것 같으면 끝나요.
음.
그래서 너무 아쉽고 다음에 또 어떤 사람들이 이 작품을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관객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사랑받았으면 좋겠고 드라마가 너무 좋은 작품이라서 우리나라에서 참 장기적으로 한번 해나갔으면 좋겠어요. 맡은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서 아쉽다는 생각, 다른 새로운 무대에서 또 아쉬움을 또 풀어야죠. 감사했고 행복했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고스트 샘 역할의 김준현입니다. 작년 11월부터 지금 6월까지 거의 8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이 디큐브 아트센터에서 고스트 공연해왔는데요. 이렇게 해올 수 있었던 것은 전부 다 관객 여러분들이 많은 발길을 해주셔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좀 안 좋은 일도 많았고 정신이 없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 성원에 힘입어서 고스트 마무리 6월 29일까지 잘 끝내고요. 또 각자 또 배우들은 다른 작품에 들어가서 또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테고 여기 컴퍼니 자체도 또 다른 작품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